제가 제 방 구석에 앉아 있을 때 멀리서 들려오는 거리의 소리는 공기를 채우고 있었지만 제 마음은 전혀 다른 곳에 있었습니다. 그 순간 느꼈던 것은 무거움과 끝없는 불안감이었습니다. 마치 무언가가 일어날 것 같지만 정확히 무엇인지는 알 수 없는 느낌이었죠. 제 영혼 깊은 곳에서 뭔가가 다가오고 있는 것 같았고 그 무언가가 너무 가까운 곳에 있는 것 같았지만 손에 닿을 수 없었습니다. 저는 그 무엇을 찾을 방법을 몰랐습니다. 제 인생의 어느 순간에 질문들은 쌓여만 갔고 답은 드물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제 삶은 평범해 보였을 것입니다. 하지만 내면 깊숙한 곳에서는 뭔가가 빠져 있다는 걸 알았습니다. 저는 누구나 하듯이 생활하고 친구를 만들고 안정감을 추구했습니다. 하지만 내 안에서는 그게 제가 살아가야 할 삶이 아니라고 뭔가가 말하고 있었습니다. 뭔가 더 큰 것이 저를 부르고 있다는 느낌이었습니다. 저는 모든 것이 불확실해 보이던 그런 날들 속에 있었습니다. 미래는 안개처럼 뚜렷하지 않았고 현재는 마치 공허한 순간들의 연속처럼 느껴졌습니다. 제가 저지른 실수들, 나를 끌어내리는 듯한 실패들 속에서 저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왜 이런 일이 나에게 일어나고 있는 거지? 무엇을 잘못했을까? 왜 우주는 나에게만 불리한 것처럼 느껴지는 걸까? 결국 저는 제 자리를 찾고 싶었지만 그 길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어느 평범한 날, 잠자리에 들 준비를 하던 중 뭔가가 일어났습니다. 그날은 평온한 밤이었지만 창밖을 보았을 때 하늘이 달라 보였습니다. 달이 온전히 떠 있었고 그 빛은 드물게 강렬했으며 마치 저를 부르고 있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바람은 나무들 사이를 부드럽게 지나가고 있었고 그 밤의 고요 속에서 저는 한 목소리를 들었습니다. 그 목소리는 부드럽지만 확고했고 제 안에서 들려오는 것 같기도 했고 동시에 훨씬 더 큰 무엇인가에서 나온 것 같았습니다. 너는 선택받았다. 저는 얼어붙었습니다. 어떻게 반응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그 말은 제 머릿속에서 이해가 되지 않았지만 어딘가 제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그 말이 울려 퍼졌습니다. 그게 무슨 의미일까요? 제가 선택받았다고요? 무엇을 위해서? 저는 그런 말을 듣고 제 인생에서 처음으로 혼란스러웠지만 동시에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저는 그 생각을 무시하려 했습니다. 제 마음속에서 이건 단지 제 상상이겠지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그 아이디어는 저를 더욱 붙잡기만 했고 저는 그것에 대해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답은 없었습니다. 다만 큰 일이 일어날 것 같은 이상한, 그러나 안도감이 드는 느낌만 있었습니다.
며칠이 지나면서 선택받았다는 말이 제 머릿속에서 반복되는 만트라처럼 울려 퍼졌습니다. 마치 우주가 저에게 뭔가를 이해시키려고 애쓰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저를 기다리고 있는 어떤 임무가 있다는 느낌은 점점 더 강해졌고 저는 그 생각을 무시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제가 선택받을 수 있을까요? 저는 평범한 사람입니다. 평범한 문제들을 겪고 평범한 삶을 살고 있죠. 저는 아무것도 특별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단지 다른 사람들이 살아가는 것처럼 인생을 헤쳐나가고 있는 사람에 불과했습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너는 선택받았다는 말이 제 머릿속에서 맴돌았습니다. 그때 오랜 친구 하나가 제 앞에 나타났습니다. 몇 년 전 저는 그 친구와 연락이 끊어졌었습니다. 그 친구의 이름은 다니엘이었습니다. 그가 바로 그 순간에 제 앞에 나타난 것은 우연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다니엘은 저에게 제가 전혀 상상할 수 없었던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다니엘은 항상 내성적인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삶을 다른 사람들에게 드러내는 것을 좋아하지 않았죠. 그런데 그날 무언가가 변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오랜 시간 동안 불확실한 삶을 살았고 잘못된 선택들 속에서 헤매었으며 아무리 애를 써도 잘 풀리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길을 잃었고 아무리 노력해도 좋은 일이 일어날 거라는 믿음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극심한 고통을 겪던 어느 날 그도 저와 비슷한 말을 들었습니다. 너는 선택받았다. 처음에 그도 믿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자신처럼 평범한 사람이 그렇게 큰 일에 선택될 수 있을까 하는 의구심이 들었죠. 하지만 그 순간 이후 그의 삶은 조금씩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즉각적인 변화가 아니었습니다. 작은 신호들, 우연히 맞닥뜨린 사람들, 무엇보다 그를 돕는 상황들이 마치 그를 위한 무언가에 의해 이끌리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다니엘은 다시 사람들과 연결되었고 그의 진정한 목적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가장 인상 깊었던 점은 그가 선택받았다는 것이 결코 그에게 고난 없는 삶을 보장해주지 않았다는 점이었습니다. 오히려 어려움은 더 강하게 다가왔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것을 이해했습니다. 선택받았다는 것은 어려움 없이 사는 것이 아니라 더 큰 일을 위해 준비되고 다듬어지는 과정이란 걸 깨달았습니다. 그의 말은 제 머릿속에 오랫동안 남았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택받았다는 것은 외부로 크게 알릴 일이 아니에요. 그것은 조용한 축복이고 다른 사람들에게는 보이지 않지만 깊은 의미를 지닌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가 원하는 것을 주는 게 아니라 우리가 그분의 뜻을 이루기 위해 필요한 것을 주시는 거예요.
그 말을 듣고 나서 저는 선택받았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조금씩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높은 자리에서 살아가는 것이나 유명해지거나 부자가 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훨씬 더 깊은 의미를 가지고 있었고, 우리 자신을 넘어서서 무엇인가를 위한 여정, 우리가 겪을 변화를 의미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를 많은 사람들이 이해할 수 없을 것입니다. 저는 이제 제 삶이 큰 목적을 향해 준비되어 가고 있다는 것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을 온전히 이해하려면 과정에 대한 신뢰가 필요했죠. 그때부터 제가 믿을 수 있는 것은 하나였습니다. 답을 다 알지 못해도 그 길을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선택받았다는 미스터리는 이제 시작에 불과했고, 저는 제 삶이 결코 예전처럼 되지 않을 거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아직 남아있는 것은 그 목적이 어떻게 나타날지 모른다는 것입니다. 미래에 어떤 일이 기다리고 있을지 몰랐지만 저는 그 길을 계속 가야만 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어딘가에서 그것은 제게 맞게 인도되고 있었습니다. 보이지 않는 손길이지만 확실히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흥미로웠던 점은 저는 혼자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제 주변을 살펴보니 저처럼 의문을 품고 신호를 찾고 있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운명이 우리를 연결시키고 있었고 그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날들이 지나면서 다니엘의 말은 내 경험과 얽히기 시작했어요. 마치 우리의 이야기를 이어주는 보이지 않는 실처럼 나는 여전히 정말 내가 선택받은 걸까? 아니면 절망의 순간에 내 마음이 의미를 만들려는 걸까? 라고 질문을 던졌어요. 하지만 내 안에 뭔가가 더 이상 그걸 부정할 수 없게 만들었어요. 모든 조각들이 점점 맞춰지고 있었고 그건 내가 완전히 이해할 수는 없지만 분명한 일이었어요. 뭔가 더 큰 일이 일어나고 있다는 걸 느끼면서 다가올 일이 쉽지 않을 거란 걸 깨닫기 시작했어요. 마리아는 내가 의심의 순간에 만난 사람으로 이제는 이 여정의 중요한 부분이 되었어요. 처음에는 그녀가 특별한 사람인 줄 몰랐어요. 그냥 최근에 알게 된 친구였고 그녀도 자신의 어려움을 겪고 있었어요. 하지만 곧 나는 그녀도 나처럼 뭔가 큰 일을 위해 준비되고 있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그녀는 아직 그걸 완전히 이해하지 못했지만 나는 그것을 느낄 수 있었어요. 그녀도 나처럼 더 큰 것을 위해 준비되고 있었어요. 마리아는 자신이 어린 시절과 청소년기에 겪은 일들이 어떤 사람이라도 무너뜨릴 수 있을 정도로 힘든 것들이었다고 말했어요. 그녀는 가난한 집안에서 자랐고 부모님은 자주 자리를 비우셨어요. 생존을 위해 끊임없이 싸워야 했죠. 마리아의 삶은 결코 쉬운 적이 없었어요. 하지만 그녀는 항상 조용한 힘을 내면에 가지고 있었어요.
하지만 오랫동안 그녀는 자신이 어디로 가고 있는지, 왜 그런 고통을 겪고 있는지 알지 못했어요. 그녀는 깊은 고통의 순간에서 나와 같은 호출을 받았다고 말했어요. 너는 선택받았다 라는 그 목소리가 그녀의 마음속에서 울려 퍼졌어요. 처음에는 그녀도 자기가 미친 건가 싶었어요. 어떻게 이렇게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평범한 여자가 더 큰 일을 위해 선택될 수 있겠냐고 생각했죠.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그녀는 작은 신호들을 보기 시작했어요. 작은 우연들, 올바른 사람들과의 만남, 이전에는 없던 길이 열리기 시작했죠. 그녀는 이해할 수 없었지만 그녀를 이끄는 보이지 않는 힘, 신성한 무언가가 있다는 것을 알았어요. 나는 마리아에게서 많은 것을 배웠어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교훈은 그녀가 나에게 말한 비밀에서 왔어요. 선택받은 사람은 인생이 쉽다는 것이 아니다 라는 말이었어요. 그녀는 내가 알게 된 것처럼 선택받는다는 것은 하나님이 당신에게 주어진 목적을 위해 준비시킨다는 의미라고 말했어요. 그 준비 과정은 결코 편안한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겪는 고통, 어려움, 상실, 그 모든 것은 필요해요. 그것들이 없으면 우리가 다가올 일에 준비될 수 없어요. 이 깨달음을 통해 나는 내 삶의 어려움을 다르게 보기 시작했어요. 나는 처벌받고 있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내가 강하고 회복력 있는 존재로 만들어지기 위해 단련되고 있었다는 걸 알게 되었죠. 내가 저지른 실수들, 내가 겪은 상실, 모든 실망들이 나를 더 큰 일을 위한 준비로 만들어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준비에는 내가 고통, 투쟁, 불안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어야 했어요. 준비의 과정은 한 번에 이루어진 것이 아니었어요. 그것은 꾸준한 일이었고 하나씩 하나씩 한 걸음씩 이루어졌죠. 때때로 나는 너무 힘들어서 그 무게를 견딜 수 없을 것 같았어요. 의문들이 다시 떠오르면서 나는 내가 맡게 될 임무에 걸맞은 사람이 될 수 있을지 걱정했어요. 그럴 때마다 진정한 호출은 더 큰 목소리로 들려왔어요. 믿어라. 그 순간 진정한 변화가 시작되었어요. 그것은 단순히 내 목적을 찾는 것이 아니었어요. 그것은 내가 지금까지 겪었던 모든 것을 새롭게 바라보는 과정이었죠. 나는 이제 모든 선택, 만난 사람들, 겪었던 경험들이 모두 하나의 큰 그림을 이루는 중요한 부분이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어요. 하지만 마리아가 말했던 대로 준비의 과정은 쉽지 않았어요. 나는 내 안의 그림자들, 내가 항상 가지고 있던 두려움을 마주하게 되었어요. 나는 내면을 들여다보고 실패에 대한 두려움과 부족함을 마주할 수밖에 없었죠. 그 고통에는 이제 목적이 있었어요. 그것은 나를 변화시키고 내가 마주할 일들을 준비시키는 불길과 같았어요.
어느 날 나는 과거의 실수와 마주하게 되었어요. 수년간 나를 괴롭혀온 내가 항상 잊고 싶었던 실수였죠. 나는 그것을 장애물로 보았고 내가 앞으로 나아가는 것을 막는 불가피한 실패로 여겼어요. 하지만 이 준비 과정 속에서 나는 그 실수가 내 여정에서 중요한 부분임을 깨달았어요. 나는 그 실수를 용서하고 내 안에 있던 죄책감을 풀어놓을 필요가 있었어요. 그리고 그것이 없었다면 오늘의 내가 없었음을 알게 되었죠. 하루하루 지나면서 나는 점점 더 준비가 되어가고 더 강해졌지만 동시에 더 취약해졌어요. 나는 선택받았다는 것이 고통에서 벗어나는 것이 아니라 그 고통과 함께 성장하는 것이라는 걸 이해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때 나는 큰 깨달음을 얻었어요. 나는 더 이상 어려움에 맞서 싸우는 것이 아니라 그 어려움을 내 편으로 만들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죠. 보이지 않게 변화가 시작되었고 그 변화는 실제로 느껴졌어요. 한때 거칠고 장애물로 가득 찬 길은 이제 점차 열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나는 준비 과정이 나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그 과정은 내 주변 사람들에게도 영향을 미쳤어요. 마치 돌을 호수에 던졌을 때 물결이 퍼져나가듯 변화의 물결이 다른 사람들에게도 퍼져나갔어요. 그때 나는 내가 배우고 있던 교훈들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내가 겪고 있는 일이 얼마나 큰 의미를 가진 것인지 깨닫게 되었죠. 그 고통, 그 투쟁, 그 성장의 과정은 나만을 위한 것이 아니었어요. 나는 다른 사람들을 돕고 그들도 선택받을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 준비되고 있었어요. 변화는 개인적인 것만이 아니었고 공유되는 것이었어요. 나는 결국 선택받았다는 것이 어떤 위치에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는 걸 깨달았어요. 그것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들에게 손을 내미는 것이었어요. 어둠 속에 있는 사람들에게 빛을 비추는 것이었어요. 그리고 그것을 하기 위해서는 나는 이 여정을 계속 가야 했어요. 그것이 아무리 힘들어도, 그 길이 아무리 가시밭길일지라도 나는 계속 나아가야 했어요. 왜냐하면 결국 준비의 고통이 내가 마주할 목적을 살아가게 하는 열쇠였기 때문이에요. 시간은 항상 그렇듯 흘러갔고 그와 함께 내가 겪고 있던 변화도 계속 진행되었습니다. 나는 이제 이 여정을 시작할 때의 내가 아니었습니다. 내가 극복한 어려움마다, 내가 배운 새로운 교훈마다 그 사명의 무게는 점점 더 명확해졌고 동시에 더 가벼워졌습니다. 나는 아직 완전히 이해할 수는 없었지만 분명히 무엇인가 큰 일이 일어나고 있었고 그것이 곧 다가올 것임을 느꼈습니다. 특히 어려운 순간에 나는 뭔가가 되돌릴 수 없을 만큼 변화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나는 직장에서 몇몇 사람들과 회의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다지 특별할 것 없는 일상적인 순간이었지만 그날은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내게 도전이 주어졌습니다. 압박감은 강했고 하나하나의 말과 시선이 매우 무겁게 다가왔습니다. 그 순간 내가 실패하면 지금까지의 모든 여정이 헛된 것이 될 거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것은 겉보기엔 평범한 상황이었어요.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했고 모두가 나를 지켜보고 있었으며 나에게 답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나는 예전처럼 두려움을 느끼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놀라운 평온함을 느꼈습니다. 내가 답을 알고 있어서가 아니라 그보다 더 큰 무언가에 의해 인도받고 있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 순간 나는 진정한 변화가 단순히 다른 사람들이 내 성장을 보는 것에 관한 것이 아니라 내가 내 안에서 그 변화를 인식하는 것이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 방을 바라보며 내 주변의 사람들을 보았을 때 모든 것이 달라 보였습니다. 그들은 단순한 얼굴들이 아니었어요. 그들 각자는 자신의 이야기와 싸움을 가진 영혼들이었습니다. 나는 더 이상 내 삶의 수동적인 관찰자가 아니었어요. 나는 이제 기여할 수 있는 사람, 다른 사람들의 싸움을 이끌어줄 힘을 가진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결정은 단순하고 직설적으로 내려졌지만 그때 나는 무엇인가 더 깊은 것이 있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나는 그 순간이 지금까지 내가 겪어온 모든 것의 반영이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선택, 차분함, 통찰력, 모든 것이 내가 겪고 있는 변화의 과정의 일부였습니다. 나는 더 이상 예전의 내가 아니었고 그 순간이 그것을 입증하는 증거였어요. 그때 나는 선택받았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깊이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변화의 과정은 갑작스러운 변화가 아니라 조용하고 점진적인 여정이었습니다. 매번 도전하고 매번 어려움을 겪으면서 우리는 계속해서 형성됩니다. 그것은 큰 신호나 극적인 변화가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고통과 투쟁에서 오는 교훈을 받아들이며 끊임없이 자신을 다듬어가는 과정이었습니다. 변화는 단지 큰 것을 이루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때로는 매일매일의 삶을 용기, 연민, 그리고 명확함으로 대면할 수 있는 힘을 찾는 것이었습니다. 진정한 변화는 우리가 자신을 어떻게 보고 다른 사람들과 어떻게 관계를 맺는지에 달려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일들이 더 눈에 띄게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내 일은 자연스럽게 흘러갔고 내 주변 사람들은 내가 도전에 대처하는 방식에서 뭔가 다른 점을 감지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더 깊은 변화는 내 안에서 일어났습니다.
나는 내가 누구인지에 대해 평화를 느꼈고 더 큰 목적을 이루고 있다는 느낌이 내 삶에서 계속해서 지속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시점에서 나는 상상도 못했던 방식으로 문들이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예상치 못한 자신감을 가지고 내게 다가왔고 나는 원하지 않았지만 사람들이 내게 방향을 찾고자 할 때 멘토의 역할을 맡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내 고통과 어려움은 더 이상 나만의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들은 내가 다른 사람들을 돕는 데 사용할 수 있는 것으로 변했어요. 나는 선택받았다는 것이 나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나누어야 할 것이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이 깨달음은 내가 오랫동안 알고 있던 친구 한 명에게서 더욱 강하게 다가왔습니다. 그는 인생의 갈림길에 서 있었고 무엇을 해야 할지 몰라 힘들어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어려운 이혼을 겪었고 절망 속에서 헤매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나는 그가 겪고 있는 고통이 어떤 것인지 정확히 알 수 있었습니다. 내가 바로 그 자리에서 절망을 느꼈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내가 그에게 이야기한 것처럼 선택받았다는 메시지를 찾았고 나는 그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는 선택받았다. 나는 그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가 겪고 있는 일에는 더 큰 무언가가 있다는 것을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 그는 눈을 뜨고 주변의 작은 신호들을 보기 시작했어요. 그는 새롭게 열린 가능성들을 보았고 그 속에서 새로운 힘을 발견했습니다. 그는 그가 느끼는 고통이 끝이 아니라 새로운 여정의 시작임을 믿기 시작했습니다. 이 경험은 나에게 큰 이정표가 되었습니다. 나는 인간으로서 모두가 선택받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것은 세계적으로 거창하게 드러나는 것이 아닐 수 있지만 우리 각자는 우리를 부르는 임무와 목적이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어떤 이에게는 그 부름이 미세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그것은 언제나 존재하며 우리가 그것을 들을 준비가 되었을 때 우리의 내면에서 변화를 일으킵니다. 우리는 삶, 어려움, 싸움 속에서 형성되며 그것을 통해 우리는 진정으로 우리가 되어야 할 모습이 됩니다. 나는 이 여정이 어디로 갈지 정확히 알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것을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내가 들었던 부름, 선택받은 자로서의 부름은 먼 미래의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지금 이 순간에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는 진정한 변화가 목적을 가지고 살며 주어진 임무를 받아들이고 다른 이들이 그들만의 길을 찾도록 돕는 것임을 깨달았습니다. 선택받은 자가 되는 여정에는 명확한 끝이 없습니다. 그것은 계속됩니다.
우리가 내딛는 각 발걸음은 성장하고 배우며 가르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우리가 이 변화를 겪으면서 우리는 모두 큰 계획의 일환으로서 우리의 한계를 넘어 더 큰 무엇인가로 나아가고 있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중요한 질문은 우리가 선택받았는가가 아니라 그 부름을 듣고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는지입니다. 이제 돌아보면 내가 지금까지 겪었던 모든 일들, 모든 어려움과 승리, 패배는 더 큰 과정의 일부에 불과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나는 이 과정에 의해 형성되었고 고통과 배움을 통해 변화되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나아가면서 선택받은 자로서 진정한 축복은 어려움 없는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목적을 가지고 사는 것이라는 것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최종적인 계시는 간단하지만 강력합니다. 우리 모두는 선택받은 자입니다. 각자 나름의 방식으로 우리 각자는 더 큰 목적을 이루기 위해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 부름을 듣고 행동할 준비가 되어 있을 때만 우리는 그 목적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완벽한 사람들, 흠이 없는 사람들 또는 가장 준비된 사람들을 선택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부름을 듣고 실패에서 배우며 싸움 속에서 성장할 준비가 된 사람들을 선택합니다. 저는 위대한 일을 했기 때문에 특별한 사람이 아닙니다. 저는 여정을 받아들였고 고통이 견딜 수 없을 것 같을 때에도 나 자신을 형성하게 했기 때문에 특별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당신도 저와 같은 기회를 가지고 있습니다. 당신이 이 글을 읽고 있다는 것은 당신도 더 큰 일을 위해 부름을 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당신이 어디에 있든 당신이 어떤 일을 겪었든 상관없습니다. 변화는 당신의 손에 달려 있으며 당신은 그 변화를 위해 선택받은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진정한 질문은 이렇습니다. 당신은 그 부름을 들을 준비가 되었나요? 당신은 다음 단계를 밟고 과정을 믿고 하나님이 당신에게 주신 목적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나요? 왜냐하면 그렇게 할 때 진정한 비밀의 축복이 드러날 것입니다. 이제 당신에게 묻습니다. 이것이 실제로 일어난 일이라고 믿으시나요? 당신은 비슷한 경험을 해본 적이 있나요? 이 영상이 당신의 마음을 울렸다면 그것은 바로 이 메시지가 당신에게 전달되어야 했기 때문입니다. 채널에 구독하고 이 메시지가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사람들과 공유하세요. 하지만 그 부름을 받아들이고 용기를 가지고 이 여정을 시작할 준비가 되어 있다면 그렇게 하세요. 왜냐하면 선택받은 자가 되는 것에는 용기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당신은 이 여정을 위한 준비가 되었나요?